이해가 가기도 하고 이해가 안 가기도 한 김경수 전 지사의 말입니다.
윤석열 정부와 싸울 때 지사님 어디 있었냐?
저로서는 이제 어, 초, 초반에는 수감이 돼 있었고, 그, 그리고 수감됐다가 어, 또 윤석열 대통령이 사면을 해줬어요.
네.
어, 저는 그 당시에 그런 가석방이나 사면은 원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불원서도 냈음에도 불구하고 어, 한 사 개월 정도를 남겨놓고 사면을 시켜줬는데, 그러니까 잔형 면제죠.
네.
남은 형기를 면제해 주는 게 사면입니다.
네.
사면은 해주고 또 복권을 안 시켜줬어요.
음.
그래서 복권이 안 되면 정치 활동을 할 수가 없는 거죠.
못하죠.
그래서 족쇄가 채워져 있어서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, 그러면 제 부족한 것도 좀 채우고 국내 정치에만 매몰돼 있었으니 세계의 흐름이나 이런 것도 나가서 좀 보, 보고 오면 좋겠다라고 이제 해외 유학을 나갔던 겁니다.
네. 아니, 아니 지사님, 제가 말 끊어서 좀 죄송한데 복권이 안 되면은 정치를 못하는 것이 아니고 출마를 못하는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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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출마와 정치는 다르죠.
음, 맞습니다. 예, 예.
아니 꼭 정치인이 출마해야지만 됩니까?
음, 음.
그건 아니지 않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다른 방법으로 윤석열 정권과 싸울 수도 있잖아요.
음. 예.
예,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러니까 그 부분은 제가 국민들께 송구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
아, 네,
그 당시에 해외에 나갈 거냐 아니면 국내에 남아서 어, 그러니까 당과 함께 정치 말씀, 말씀하신 대로 선거에 출마하지는 않더라도 어, 당을 도울 거냐라고 했을 때 저로서는 오히려 남아있는 게 당의 부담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여러 가지 당의 사-, 정황상.
네, 네,
그래서 그것보다는 해외에 나가서 좀 더 많은 걸 보고 와서 오히려 당이나 국가, 국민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길이 낫지 않을까라고 이제 해외 유학을 갔던 건데요.
네.